저희가 가을을 느끼고 있습니다. 가을하면 단풍이죠. 정말 단풍이 많이 들어서 여기도 오니까 아주 완전히 단풍이 들진 않았지만 저희가 단풍을 즐기고 있습니다. 올 때 우리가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버스 전용차로도 몇 시간이 걸릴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가을에 산을 찾습니다. 우리나라 특징은 가을에 단풍도 많이 들지만 그 단풍을 즐기러 가는 사람들의 등산복이 더 단풍보다 단풍스럽죠. 많은 사람들이 단풍을 즐기고 있습니다. 저는 단풍이 어느 나라 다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알아보니까 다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우리가 단풍을 즐기는데 세계 모든 사람이 당연히 단풍을 즐기는 건 아니더라고요. 일교차가 큰 지역만 단풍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남아메리카의 남쪽 나라들, 그리고 아시아에서도 동남아나 중앙아시아는 아니고 이쪽 동북아시아 지역, 유럽에서도 유럽 서남부, 뭐 스페인이나 이런 쪽이 되겠죠. 그 다음에 북아메리카에서도 미국 동북부나 캐나다 동쪽 이런 쪽만 단풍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즐기는 단풍, 당연한 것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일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단풍을 우리는 해마다 마음 놓고 즐길 수 있다는 것이 큰 은총인 것 같아요. 제가 2009년도에 캐나다를 갔었습니다. 캐나다의 단풍은 웅장해요. 산이 크고 땅이 크니까 저때 제가 총회본부 근무하면서 캐나다의 제일 소중한 자산이 뭐냐면 단풍나무예요. 근데 우리나라처럼 단풍나무가 요만한 게 아니라 막 아름드리 나무가 전국에 걸쳐서 있고, 거기 특산물이 maple tree 시럽이라고 단풍나무 시럽을 아주 많이 개발해서 팔아요. 근데 그때 북한에 이제 하도 나무가 없으니까 우리가 막 나무 보내기도 하고 식량 보내기도 하고 했는데, 기왕이면은 캐나다 교회를 통해서 캐나다의 특산물인 단풍나무를 북한에 심을 수 있다면, 다행히 기후대로 봤을 때 북한의 기후대하고 캐나다 기후대하고 비슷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취재하러 갔는데 사실은 뭐 실패했죠. 정부가 허락하지 않아가지고 못했지만 어쨌든 그런 출장을 가가지고 제가 이렇게 캐나다의 단풍을 보니까 굉장히 웅장해요. 근데 사실 우리나라는 웅장한 것보다는 굉장히 아기자기한 맛이 있습니다. 우리가 즐겨보는 단풍도 사실은 나무 입장에서 보면은 그렇게 낭만적이지 않은 거예요. 우리는 낭만을 즐기고 예쁘고 감탄하고 하지만 나무 스스로를 보면은 그렇게 낭만적이지는 않은 거예요. 단풍은 겨울을 앞두고 단풍이 드는 거죠. 봄에 들지 않습니다.
겨울을 앞두고 나무가 살아야 돼. 살아야 되는데 겨울에 일조량이 적으니까 광합성을 못하죠. 그러니까 최대한도로 나무는 구조조정을 하는 거예요. 그럼 나무가 있고 줄기가 있고 이파리가 있는데 몸통을 자르면 죽겠죠. 나무 자체가. 그러니까 몸통으로부터 가장 멀리 있는 나무의 몸에 최소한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부터 떨어켜내는 겁니다. 우리로 치면은 몸을 건강하기 위해서 최소화시켜야 되는데 머리카락이나 손톱이나 발톱이나 이런 걸 먼저 잘라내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나무는 우리가 볼 때 단풍이 굉장히 아름다운 것처럼 보이지만 나무로서는 혹독한 겨울을 앞두고 죽지 않기 위한 몸부림이에요. 그래서 겨울이 오기 전에 나무가 떨켜라는 걸 만들어요. 오늘 여기 초등학생이 있고 청소년들이 있으니까 과학 시험에 나올 수 있도록 <laughs> 내가 준비를 했습니다. 떨켜는 뭐냐면 나무 이파리와 나무 줄기의 그 연결되는 부분, 거기를 마디를 짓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가 겨울에 수분이 부족하고 에너지가 부족하니까 불필요한 나뭇잎으로 가는 길을 차단하는 거예요. 그럼 거기가 이렇게 떨켜가 생겨요. 그러면은 수분이 지출이 덜 되겠죠. 반대로 나뭇잎은 여름 내내 열심히 광합성을 해가지고 이제 에너지를, 영양분을 나무 몸속으로 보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할까? 겨울에 햇빛이 적기 때문에 나뭇잎에서 만드는 영양분보다 자칫 잘못해서 몸속에 있는 수분이나 영양분이 지출이 수입보다 많으니까 그것을 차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떨켜를 만듭니다. 나무가 열심히 나뭇잎이 광합성을 할 때는 그 안에 엽록소라는 게 있어서 엽록소가 초록색을 띄어요. 그래서 그것이 광합성을 열심히 할 때는 나뭇잎이 초록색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근데 저게 딱 차단이 되면 더 이상 광합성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엽록소가 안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이에 엽록소의 짙은 초록색 때문에 잘 드러나지 않았던 빨강색, 노랑색 뭐 이런 것들이 드디어 색깔을 깊이 드러내게 되면서 단풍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낙엽은 사실은 나무의 입장에 보면은 겨울에 죽지 않기 위한 생존의 몸부림인 겁니다. 그래서 나뭇잎에 원래 빨강이나 노랑, 갈색 같은 단풍나무 색깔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엽록소가 있을 때는 이것이 많이 있다가 가을이 되면서부터 빨간색은 안토시아닌, 노란색은 카로티노이드. 이 발음이 어려워. 나 연습했는데 잘 안 돼. <laughs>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갈색은 타닌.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드러나면서 단풍이 되게 된다는 거예요. 단풍은 굉장히 아름답지만 그러나 우리들이 아니라 나무 입장에서 보면은 살아남기 위한 굉장히 처절한 몸부림이다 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북미에 가면은 단색으로 거대한 단풍이 있어서 보기 좋지만 반대로 또 우리나라는 빨강, 노랑, 갈색 이렇게 다양한 색깔들의 어떤 단풍나무가 있어서 훨씬 보기 좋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4년 전에 이 장소에 왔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 있죠? 4년 전에? 많이 바뀌었죠? 예, 그때보다 좋아졌어요? 나빠졌어요? 훨씬 좋아졌습니다. 우리 이연배 이사장님하고 주민 신협이 이것을 인수해가지고 직원들이 죽을 고생을 했어요. 이따가 이제 얼마나 죽을 고생을 했는지 얘기하실 텐데 많은 것이 바뀌었어요. 너무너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가 사진을 찍었어요. 이게 지금 잘 안 보여서 그러는데 사진을 이렇게 보면은 세월이 참 4년이 많이 흘렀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일 뚜렷한 변화는 아이들이 많이 컸다는 거예요. 이때 어린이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 어린이들이 의젓한 청소년으로 다 자라났어요. 정말로 세월이 변했다 그런 느낌이 들고요. 또 아쉬운 것은 이렇게 옛날에 있던 분들이 잘 안 보이는 분들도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잘 안 보이죠? 제가 보면은 <laughs> 옛날에 있었는데 지금은 안 보이는 그런 분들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또 진짜 우리 곁을 영영히 떠난 그런 우리 교우도 있고, 또 가슴 아픈 부분도 있습니다. 어제 저희가 사진 찍으면서 이따가 이제 포토제니 시상을 한다는데, 제가 이 사진 보면서 2019년도에 사진상은 누구일까? 누구겠어요? 누구일 것 같아? 태희하고 소희가 이렇게 엄마한테 <laughs> 뽀뽀하는 게 4년 전에 사진 가장 인상적인 장면입니다. 멋있죠? 네, 하나 좀 뽑아가지고 걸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는 또 한 번 전체 사진을 찍었습니다. 우리 주보에 나온 그날이, 그때가 마침 세월호 2000일이었어요. 2000일 맞이해서 우리 교회가 세월호를 잊지 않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이 시대의 아픔에 동조하며 함께 위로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아이들은 크고 어른들은 안타깝지만 조금 더 늙었어요. 조금 더 노쇠해져서 세월이 흐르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앞으로 이 사진들을 보면서 오늘도 또 어제도 단체 사진 찍고 오늘도 단체 사진 찍을 텐데 4년 후, 5년 후에 이 그림이 또 어떻게 변해 있을까? 우리 어린이들은 얼마큼 컸을까? 우리 청소년들은 얼마큼 청년이 됐을까? 또 여기에 계속 남아있는 분들은 몇 명일까? 또 안 계신 분들은 어떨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돼요. 다양한 사람들, 남녀노소 모두가 모여서 지금 이 순간을 가장 아름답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 필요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순간을 주신 거예요. 이 순간에 어린이도 있고 청소년도 있고 남녀노소 모든 사람들이 다양하게 있지만 우리 공동체가 이 가을을 만끽하듯이 단풍을 즐기듯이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다양한 사랑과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엮어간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앞으로 4년, 5년 되었을 때 여기 있는 분들이 다 있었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단체 사진 찍은 모습들이 그대로 간직하고 더 불어나고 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김산 어린이가 갈라디아서 3장 28절을 읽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한번 보여주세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차별이 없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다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2000년 전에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해서 남녀노소 인종 모든 게 관계없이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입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21세기에 인권이 보편화되어 있고 남녀노소 이런 걸 따지는 사람은 완전히 구석기 시대 사람으로 치부하는 이런 시대에 당연한 이야기죠. 그러나 2000년 전에 사도 바울의 시대에는 이거는요, 혁명적인 얘기였어요. 거기는 남자와 여자가 차별이 있는 것이 당연했고요. 어른이 아이보다 훨씬 권력이 있는 것이 당연했고요. 종과 주인이 있는 계급의 차이가 있는 것이 당연한 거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우리는 모두가 다 어떤 민족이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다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똑같은 사람입니다. 이런 얘기를 했을 때 그때 이 얘기를 처음 듣는 사람은 뭐 저런 얘기가 돼 있어? 기독교는 이상해? 뭐 이런 반응을 보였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복음을 통해서 전 세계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모든 인간은 어린아이나 어른이나 여자나 남자나 유대인이나 그리스인이나 흑인이나 모든 사람이 다 평등합니다. 이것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치열한 투쟁을 벌였던 거예요. 그것에 지지 않고 견뎌냈기 때문에 그 기독교 복음이 전 세계로 확산이 됐고, 기독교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남녀 불평등이 철폐되고 모든 사람이 다 동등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인권의식이 펼쳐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울의 복음은 하나님 안에서 모든 사람이 조금씩 다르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차별받아서는 안 된다. 모두가 다 평등한 존재다. 다양성이란 것이 다양한 것이다. 이것이 복음이었어요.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냐? 예수님을 그렇게 신앙 고백하는 사도 바울의 복음과 활동과 확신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맞아요. 지금도 남녀노소가 차이가 있고 계급의 차이가 있고 인종에 따라서 차별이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옛날에도 있었고. 근데 우리는 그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어떤 사람이든지 다 다양한 존재들로서 하나님 안에서 똑같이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목숨 걸었던 사도 바울을 받아들이고 그 복음을 같이 동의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이것이 중요해요. 오늘은 종교개혁 506주년 기념주일이기도 하죠. 506년 전에 마틴 루터라는 아주 훌륭한 신실한 사제가 이렇게 돼서는 기독교 신앙이 너무 왜곡돼 있다. 정말 복음의 생명력이 무엇이냐? 그거 한번 토론해보자. 그래서 95가지의 토론 주제를 비텐베르크 성교회의 대문에다가 붙인 거예요. 지금으로 하면 대자보 하나 붙였는데, 옛날 같으면 대자보 하나 붙이고 그냥 몇 마디 싸움하다가 끝날 일인데, 그것이 도화선이 돼서 전 세계를 바꿔놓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근대의 시작이에요. 우리가 보통 서양 중세를 끝내고 근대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르네상스 운동 때문이라고 하지만, 르네상스 운동은 굉장히 엘리트들의 운동이에요. 아주 전문적이고 학문적이고 고위 있는 고위 성직자들과 아주 엘리트들이 그 벌인 운동이었기 때문에 이것이 파급될 때는 되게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근데 종교는 생활이에요. 아침 눈 뜨면서부터 저녁 때 잘 때까지, 주일날 요람에서부터 무덤까지 종교가, 모든 기독교가 모든 사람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관계되어 있던 거예요. 그것이 변화되었다는 거예요. 진짜 중세를 끝내고 새로운 근대를 열었던 놀라운 역사였습니다. 종교개혁이 대단히 중요해요.
종교개혁을 왜 일으켰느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지난 1000년 동안 로마 캐톨릭이 너무 교황을 중심으로 권력을 꽉 잡고 있었던 거예요. 교황과 사제들의 말 아니면 거기에 반대하는 말이면은 가차없이 짓밟았습니다. 감옥에 보내고 화형시키고 이단으로 심판하고 이러다 보니까 로마 캐톨릭이 하나의 통일성을 유지할 수 있었지만 그 통일성을 유지하는 데에는 개체의 어떤 자율성, 개인의 어떤 자유 이런 것들은 다 희생되어야 됐어요. 우리가 500년 전에 근대가 시작되었다는 것은 이런 전체주의적인 사회 구조 속에서 개인을 존중하는 개인주의 사회로 변화되었다는 거예요. 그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종교개혁에서도 이 개체의 존중이 대단히 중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로마 캐톨릭은 딱 하나였는데 종교개혁에 루터파도 있고요. 나중에 쯔빙글리파도 있고 캘빈파도 있고 뭐 여러 파가 생기는 거예요. 그때가 생길 때마다 로마 캐톨릭 같았으면 이건 이단이야 라고 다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고 화형을 시켰을 텐데 개신교 종교개혁자들은 그런 로마 교황청의 획일주의와 전체주의 아주 진저리를 찬 사람들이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존중해줬어요. 다 존중하다 보니까 개신교가 500년 지나간 동안 어떤 치명적 약점이 생겼냐? 질서가 없어진 거예요. 무질서가 된 거예요. 여러분, 독재 시대하고 민주주의 시대하고 어떤 시대가 더 질서 있고 혼란하지 않은지 아세요? 독재 시대가 전체주의가 훨씬 더 질서 있는 거예요. 말 한마디 그냥 군대식이에요. 민주주의는요, 복잡한 거예요. 골치 아픈 거예요. 말이 많고요. 의견이 다 다르고 싸움도 많이 하고 무질서해 보여요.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은 조금 무질서할지라도 조금 혼란스러울지라도 개인과 개체의 존엄성과 자유를 존중해 주는 것, 그래서 다양성을 인정해 주는 것, 그것이 개신교 신앙의 아주 중요한 요소고 근대 사회의 핵심적인 사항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견뎌내야 돼. 이 무질서를 견뎌내야 되고 이것을 새롭게 존중할 수 있는 다양한 어떤 공동체를 이루어 가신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단풍을 보았죠. 단풍이 만약에 한 가지 색이었다면 감동이 덜할 거예요. 여러 가지 우리가 빨강, 노랑, 갈색으로 표현하지만 그 중간중간에 빨그스름하고 노르스름하고 뭐 이런 수십 가지의 색깔이 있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더 아름다운 거예요.
우리가 기독교인한 건 뭐냐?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달라요. 생각도 다르고 직업도 다르고 살아가는 모습도 다릅니다. 그러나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한다는 딱 한 가지 사실, 그 한 가지 사실에 우리가 동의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형제라고 할 수 있고 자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양성을 어떻게 존중해 줄 수 있냐? 우리가 단풍을 즐기면서 아, 단풍이 아름답다, 그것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민공동체가 저 단풍처럼 어떤 사람은 빨갛고 어떤 사람은 노랗고 어떤 사람은 갈색이고 어떤 사람은 노르스름하고 어떤 사람은 푸르스름하고 이런 것들이 다 다르지만 그러나 우리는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한 가족입니다. 예수님의 자녀입니다. 이 믿음을 확고히 할 때 우리는 점점 짙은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2023년도 가을 수련을 통해서 온 자연이 단풍으로 다양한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것처럼 우리 교회도 단풍 같은 교회, 다양성 속에서 믿음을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자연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단풍의 아름다움 속에 나무에 살아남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을 저희가 보게 하시고, 다양한 단풍 속에서 우리가 모두 각각 다를지라도 예수 안에서 하나라는 뜨거운 고백과 한 가족의 운명체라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것이 틀린 것이 아니고 우리를 더욱더 풍요롭게 하고 더욱더 아름답게 하는 요소라는 것을 저희가 이번 수련을 통해서 더욱더 뜨겁게 고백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